자, 다음 같은 3차 그래프가 있는데 마이너스 1, 12에서의 접선과 A, FA에서의 접선이 서로 뭐하대? 평행하대. 그때 그 A와 직선 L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자, 그러면 뭔 내용인지를 보기 위해서 자, 요렇게 접선이 있는데 또 평행한 접선이 여기 하나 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무슨 뜻이냐면 여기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12이고 그리고 여기 점의 좌표가 A, FA야. 자, 우리 A부터 구해야 되겠지. 기울기가 같아지는 곳. 일단은 기울기는 미분이니까 얘를 미분해. 자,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 자, 여기에 마이너스 1일 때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을 대입했어. 그럼 여기는 3 플러스 6 마이너스 6. 아, 기울기 3이야. 이 직선은 요 기울기가 3이라고. 그러니까 기울기 3이 되는 곳이 여기만 말고 여기 하나 더 있는 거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3이 되는 곳을 찾기 위해서 기울기는 3 이렇게 놓는 거야. 자, 그러니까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는 0. 3 뽑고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아, 그러니까 a 값이 3이야. 그리고 3을 대입하면 여기다 3 대입해야 되겠지? FA를 알아야 되니까. 3 대입하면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18, 플러스 10이 되어서 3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8이 됐어. 여기가 마이너스 8이 됐다고. 자, 우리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요 직선의 방정식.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아까 했지. 기울기 3이야, 3. 그리고 x좌표 빼고 y좌표 그대로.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네. y는 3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7. 요렇게 될 거야. 이때 요 점 A에서 요 직선까지의 뭐를 구하면 돼? 거리를 구하면 돼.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1, 12에서 y는 넘기자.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7은 0. 공식은 뒤에다 해줄게. D는 루트 요거 제곱 9 더하기 요거 제곱 1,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 여기다 12 대입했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7. 그러니까 루트 10분의 다 더한 건 32가 나왔네. 유리화하니까 루트 10 곱하면 10분의 32 루트 10 약분 되겠지? 5분의 16 루트 10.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우리 이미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서 y는 3 요점 지나니까 x좌표는 빼고 y좌표는 더하고, 그러면 y는 3x 플러스 15. 아까 구한 거 y는 3x 마이너스 17. 자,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자, 다시 쓸게. 3x 마이너스 y 플러스 15는 0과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7은 0까지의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요 3을 제곱하니까 9, 여기 마이너스 1을 제곱하니까 1, 그리고 절대값 상수에서 상수 빼는 거야. 이렇게. 그럼 똑같지 아까랑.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됐지?